네, 한국경제TV 전범진입니다. 지금까지 몇 차례 차관 인사가 이루어졌는데 사실 보통 이제 과거의 정권들의 사례를 보면은 장관 인사가 임명이 되고 그 이후에 차관 인사가 따라오는 사례가 좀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후보자로 모든 부처는 아니지만 오늘 지명되신 분들 중에서도 이제 장관 후보자가 있는 부처들이 있는데 그 후보자들과 교감이 있었는지, 그리고 아직 후보자이기 때문에 없었을 수 있지만 그렇다면은 이제 좀 그 장관들이 직접 인사권을 행사해서 좀 정책을 추진하는 수월성 측면에서 좀 어려움이 따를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에 대해서는 대통령실은 어떤 입장인지 궁금합니다.
인사에 관한 한은 이재명 정부의 원칙이 있겠죠. 그리고 그런 방면에서 실질적인 장관 인사들과 그리고 이제 차관 인사들 검증이 거치고 난 이후에 지금 발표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제가 약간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뭐 장관 지명 후보자들과 교감이 있었냐는 얘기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있었는지, 그리고 혹시 없었다면은 사실 아직 후보자 신분이기 때문에 없었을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장관들도 이제 본인들과 같이 일할 차관들을 임명할 수 있지 임명에 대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함으로써 이제 좀 국정과제 추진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 않나, 그런 얘기가 관가에서도 나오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어떤 관가에서요?
세종관가.
세종 관가에서요?
예.
어떤 부처에서요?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고 일단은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인사권자의 고민과 여러 가지 상황 판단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장관은 제가 알기로는 아직 후보자로 알고 있습니다. 내정자고 인사청문회도 거쳐야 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 판단에는 확인해 볼 여지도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확인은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